정민복이 쿠바 같은 경우는 진짜 잘, 잘 주겠다. 잘하네. 이 가리비 좀 쓰는 걸로 좀 쿠바 같은 거 이상한 게.
좀 한 번만 생각하고 백패스 하는 애만 있어도 돼요.
아, 박규수 못 넣은 거 생각난다.
아 그거 명전에 명년 때도 똑같이 만났어.
주지 마, 그렇게.
아, 아,
성국이 형이 뭐랬는 줄 알아? 성국이 형이 너 내가 준 거 못 넣었으면 니 존나 때려서 울렸을 뻔 말했어.
아 근데 진짜 너무 잘 줬다고 생각하는데.
솔직히 칸스전 때 준 거는 그렇게 엄청 잘 준 건 모르겠고 카리스마 어.
네, 그냥 그냥 넣을 정도 넣을 정도.
아, 그 정도는 잡아서 넣어야지. 잘하지 않았어.
우리 삼 쿼터잖아요.
응.
잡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씨에이디가 갑자기 막 이상한 짓 하면은.
그냥 이상한 짓 해도 얘네가 못 먹을 거야.
근데 어디 점수차는 어떻게 넣었네요. 좀 어떻게 넣었는지는 기억은 안 나는데.